경남의 수소 이륜차 등 다양한 수소 이동수단에 수소 연료를 충전할 수 있는 통합형 수소 충전소를 구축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. 경남도는 산업통상자원부 산업융합규제특례심의회에서 실증특례가 통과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특례 통과로 창원시 의창구의 덕정공원 일대에 통합형 수소충전소가 들어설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. 실증특례란 규제로 인해 신기술 서비스 사업의 시행이 불가능한 경우 규제를 적용하지 않고 시험 검증을 임시로 허용해주는 제도입니다. 경남도는 이번 실증특례로 수소트램, 수소건설기계, 수소 이륜차, 수소 드론 등 다양한 수소 이동수단이 통합형 수소충전소에서 수소연료를 충전할 수 있을 것을 기대했습니다. 한편 경남도는 수소충전소 5곳을 구축했으며 2022년까지 17곳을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.